야, 이 꽃내음이 살살 풍겨오는 것이 이 동네는 유독 꽃이 많아 보이네. 그렇다면 이 꽃향기 살살 나는 이야기들을 사러 가볼까? 다 팝니다. 다 삽니다. 가만히 있어도 향을 내는 꽃처럼 그 자체로도 향기를 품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어느 꽃에 견주어도 뒤지지 않을 꽃내음 가득한 분들을 찾아갑니다. 어따마, 아침부터 바쁘시네. <laughs> 아이고, 고생들 하시네요. 안녕하세요. 예. 아이고, 예. 저, 잠깐 실례 좀 하겠습니다. 혹시 어디서 나오신 분들입니까? 왜 됩니까?
아닙니다. 우리 마을에 부녀회입니다.
예? 부녀회?
부녀회.
아, 어머야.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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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입니까? 근데 뭐 이래?
아니, 뭔 날이 아니고 예쁘게 꽃 심습니다.
예. 아, 꽃을?
마을을 이, 이쁘게 하려고.
아, 그냥 이거 지금 심으시는 거예요, 지금?
예, 예.
그러면 저 오늘 심으신 거 이건 뭡니까?
백일홍.
백일홍.
예.
아이고, 백일홍 이쁘지. 예?
아이, 숨이 가빠 말도 안 나오네.
아이고. 알고 보니 오늘이 합천 일 리 마을길 꽃단장하는 날이더라고요. 마을을 꾸밀 때 늘 부녀회원들이 함께 일하는데 어찌나 합이 척척 맞는지 손길 몇 번에 꽃길이 완성됩니다. 얘기 안 하시면 어디 조경업체에서.
그래, 그렇다.
아니, 복장도 그렇고 뭔가 손, 손들이 엄청 빠르시고 그다음에 제일 중요한 게 앉아 이거 한번 보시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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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뭡니까?
지금 제가 요 발 수술해갖고
아, 뭐예요? 처음 보는 건데요?
예.
보조기를 차고 그래 수술한 지 얼마 안 돼갖고 그래도 나와가 이래
네, 신기하시죠? 아이고. 아이고, 답답해라.
아우,
예.
있는 게 회복에도 조금은 도움이
힘드신데 그냥 쉬시지.
그러면 저
예.
될 것 같죠.
나오셨더라고요.
마음이 즐거우면은.
아유, 그렇죠. 예. 아니, 근데 이거, 근데 참 알맞은 장비를 어디서 잘 구해 오셨네.
아, 이게 우리 고추 타, 고추 따고 할 때 고랑이 지나다니는 거예요.
예, 예. 이게, 이거 기가 막히네. 이거 어제, 어디서 구하셨습니까? 이거 내 매입을 좀 해야겠다, 이거.
이거 이 뭐
이거 좀 빌려주시면 제가 이거 좀 거둘게요. 이거 아프신데 나가 되나? 앉아 계있어.
아, 장,
이거 저, 제, 가면 의자 있거든요. 제 의자 회가.
장갑까지.
아이고,
바로 또 장갑 벗으시네요.
네, 다 내어주시더라고요.
<laughs> 이렇게까지 안 쉬어도 되는데.
아, 아, 예, 예. 아, 뭐, 이해하는 거, 그죠?
기다렸다는 듯이. 예.
아.
로판에서 꽃띠가 저래 톡톡 던지만 주면 심는데도 속도도 빠르.
자, 뭐, 모종 필요하시면 얘기하이소. 모종 갑니다. 예, 모종, 모종 드릴까요? 예. 아, 모종 갑니다. 예, 모종 하십니다.
아, 이제 신속한 이동이 가능하네요.
자, 모종, 예.
이거 있으니까. 예.
예. 이 모종은 사신 거라, 예?
아, 아닙니다.
예.
하우스에다가 모판을 놨어요.
아, 키우셨어요, 그러면?
네. 키워가지고 회장님이랑 총무님이 한 달 내에 하우스에 물 주러 다니셨어요.
와, 이것도 직접 키우신 거군요.
이 정성이 대단하네.
대단하죠.
그러니까 부녀회 아니고 조경업체 맞다니까.
아닙니다.
아니, 진짜 이제 모종 직접 키우는 건 처음 봤어요.
이렇게까지 하는 건 합천 일 리가 처음이라고 합니다.
잘한다. 잘하셔.
드시고 가세요.
아, 참입니까?
경호가 오느라.
자, 참 드시러 가시죠. <laughs> 아, 저, 저, 제가 산 건 아니지만, 자, 하나씩. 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이고, 세상에 나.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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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제가 산 건 아니지만 잠시라도 앉아 쉬시라고 어, 직접 나눠드렸습니다.
아따. 아, 시원하다. 아, 이장님이세요? 아이고, 예, 이장님. 세상에. 아니, 부녀 일할 때 어디 갔다 이제 오십니까?
오빠 아침에 나왔다고.
<laughs> 예? 야, 부녀의 열정이 대단하네.
아이고, 회원들 전부 다 열성적으로 하기는 뭐 우리가 안 거들줄 수도 없고, 예, 그래가 하여튼 단합이 잘 되고, 예, 하천 연대도 청소도 일주일에 한 번씩 이래 하고, 그래 하여튼 잘 하고 있습니다.
음. 이 한, 이 고을을 부흥시키기 위해서는 이런 희생이 필요하다.
젊은 인재가 마을에 한, 한 분 계시니까 굉장히 젊어지기도 하고 되게 다양한 프로그램을 어디서 알아오기도 하고.
좀 진짜 젊은 분이 좀 많이 계시네. 일단 우리 여 선생님 저 좀 젊은 층이시고. 예. 사실 나이가.
팔십일 년생입니다. <laughs>
오, 근데
엄청 젊으시죠?
네.
팔십일 년생이실 것 같으면 부녀에 관심을 가질 만한 나이는 아닌 것 같은데 어떻게?
그 남편하고 결혼해서 여청도로 들어오게 되었는데 귀농귀촌을 하게 되었어요. 근데 그 이주한 첫 달부터 부녀회 가입하라고 우리 여사님들이 집 앞에 찾아오셨어요. <laughs>
이게 왜 된 겁니까? 이게 저 자율이 아니라 반강제로 지금 저 <laughs> 젊은 인재를 스카우트하러 가셨다는 얘기 같은데.
그럼요.
에?
그래 어, 젊은 이제는 스카우트 뭐 강제적으로 데리고 와야지. 이십 년 후에는 정말로 좋은 마을이 더 돼갖고 다시 이제 소멸되지 않고 계속 피어나는 마을. 그걸 이제 바라는 거죠, 우리 부녀회도.
음. 마을에 이렇게 든든한 부녀가 있으니 여러모로 참 보기가 좋을 듯합니다. 예.
미래와 꿈, 목표가 담긴 회원들의 꽃. 이 꽃이 활짝 피며 합천리도 함께 피어나길 바랍니다.
제가 소개를 드렸습니다만 제가 또 제가 잡화점 운영하는 권사장 아니겠습니까? 예. 오늘 이 부녀회 좋은 이야기 들었는데 어찌 그냥 가겠습니까? 요 물건 한번 구경하이소. 어디서 어디서 어디서. 아니 자 호미도 우리 부녀회 저 하나씩 다 갖고 가시고 이런 거 의자도 좀
어, 수레가 남아나질 않겠는데요.
살짝 걱정했잖아요.
필요하시겠네. 아, 의자도 필요하시고.
회장님 아직도 못 고르셨어? 아, 형님이네.
아, 진짜 하나씩 야무지게 다 드셨네요, 물건을.
여러분 보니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내일도 네 일처럼, 네 일도 내 일처럼. 예, 그게 바로 우리라는 의미 아니겠습니까? 예, 앞으로도 우리 마을의 또 부흥과 발전을 위해서 언제나 힘쓰는 부녀회 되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예, 오늘 너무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자, 고맙습니다. 예.
행복하세요.
당신에게선 꽃내음이 나네요. 이 노래가 절로 나오는 마을, 다음엔 어떤 고객을 만날까요?
다 팝니다. 다 삽니다. 아, 역시 청도는 청도다. 근데 이 담벼락 안에 감나무네, 감나무. 와.
나지막한 집이 옹기종기 어우러진 마을 속 비밀의 통로를 발견했습니다.
이야, 잠깐만, 이 길은 뭘까? 여기 갈 수 있나? 와, 이거 너무 이쁘게 놓으셨는데? 이게 꽃도 다 심은 꽃들이네. 어, 이거 조심해야 돼, 이거. 우와! 저 뭐야? 와, 이거 완전 비밀의 정원처럼.
와, 뭐 진짜 무슨
너무 이쁘죠?
어머머머머.
동화에 나오는 집 같은데요?
네, 깜짝 놀랐습니다.
어휴. 계세요? 아, 예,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세요.
아, 저, 그, 저 장사하는 권사자락 하는데요. 예.
아, 네.
여기가 저 마을 한복판이던데, 들어오는 길이 심상치 않아가 와봤습니다.
네, 맞아요. 맞죠? 너무 예쁘죠?
예. 너무 예쁜데요?
예.
사시는 곳입니까? 왜 됩니까?
여기 살면서 저희들이 여기 찻집을 하고 있습니다.
음.
찻집!
네.
아!
홍차 전문점입니다.
홍차! 와, 이, 이거 저 진짜 홍차 그 찻잔들이네, 전부 다. 이거는 독일. 이건 어디고? 영국.
시골 마을의 홍차 전문점이라니 조금 생소했지만 합천 일 리의 분위기와 꽤나 잘 어울리더라고요.
이 찻잔 좋아하시는 분 보면은 진짜 어, 눈이 휘둥그레지겠어요.
장사를 하시는
그죠?
예, 저희들이 이제 폴란드에 한 팔 년
예.
예.
살면서 제가 이제 홍차를 거기서 배워왔거든요.
예, 예.
그러면서 이제 여기는 찻잔이라든지 가구, 소품들을 제가 다 수집한 것들을 가지고 와서 청도에다 이렇게 찻집을 하고 교육도 하고.
네. 야, 좋다.
제가 홍차는 잘 모른다고 하니 절 위해 시음회를 열어주셨어요.
아, 여기 앉을까요? 네. 와.
요 차는 청도 복숭아를 담은 복숭아 홍차예요. 제가 예, 개발한 겁니다.
오. 아, 여기다 그 청도의 어떤 식재료를 더 하셨네.
그렇죠. 복숭아 향이 나나요?
Very good smell. 어.
<laughs>
<laughs> 예.
우아함은 안 어울려요, 혁민 씨랑.
자, 실패했죠?
<laughs>
그, 목마랐던 언덕.
또, 또, 또. <laughs>
그,
아, 그게 아닌데.
뭐 무슨 말 하려고요?
<laughs> 청도 복숭아를 느껴야 되는데.
아,
문화에
<laughs>
보니까 그 청도 읍성의
대한 견해가 좀 짧습니다.
많이
<laughs>
그런 여유로움이
작은 것 같아서.
예.
<laughs> 느껴집니다.
예.
너무 맛있어요.
근데 저 풍경이 너무
아,
아,
예쁘네요.
그죠?
예.
이 홍차의 문화와 맛을 알리기 위해 합천 일 리에 자리 잡았다는 박선미 씨. 이 은은한 향이 마을을 더욱 사랑하게 합니다.
단맛이 느껴지나요?
단맛도 느껴지고 막.
단맛, 쓴맛, 떫은 맛.
네.
좋은 홍차는 식어도 맛있어요.
제가 이 또 잡화점 운영하는 권사장입니다. 그래서 좋은 이야기와 그리고 홍차 값을 이 물건으로 좀 대신 치르려고.
아, 네. 차를 좋아합니다. 그래서 우엉차로 하겠습니다.
요거 요거 아이고 괜찮으시겠습니까? 예.
네, 괜찮습니다.
늘 여유로운 마음과 그리고 차가 함께하는 마을 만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너무 잘 먹었습니다.
네.
예.
색색의 꽃처럼 색색의 이야기가 담긴 합천 일 리. 다음 이야기도 궁금하시죠?
아유, 예. 아유, 우리 어르신들 계셨네. 아유, 안녕하세요. 잠깐 실례하겠습니다. 야, 잡화점 운영하는 권사장이라 합니다. 반갑습니다. 아, 이거 지금 나가시지 빨래 하시는 건가 지금?
예, 예.
어머니 집에 세탁기는 없, 없, 없어요?
있어도 이어가.
어, 어.
마이 안 채임하여 몇 가지 써 가지고 내 여와
예.
또 마을에 빨래터까지 있어요.
아, 그 하나 한두 개 가지고 세탁기 들어 그러니까. 와.
선물했지.
아. 이 빨래터 엄청 오래된 거 아닙니까?
아,
내 온 시집 온 지가 육십사 년이겠네. 그 아래부터 백 년 안 넘었겠네, 여기.
백 년 됐다고요?
어, 동네 생기고 보통 있었으니까.
음, 빨래터를 요새 모르는 사람이 꽤 있다 하더라.
그렇지. 빨래터 모르는
와, 빨래를 밖에서 하니까.
아주머니들 모여가지고 또 뭐 이야기도 하고 쉼터도 되고 뭐, 예.
음. 맞죠.
또 이물 가지고 또 농사 졌는데 또 도움도 되고 음. 이물로 가지고까지 가니까네. 어.
어머, 근데 진짜 빨래하러 오셨네. 안녕하세요. 예.
난 빨래는 아, 그 물건 팔러 아야 그 텔레비 나오시는
뭐 빨래 오셨는데요? 아, 예, 예. 권사장입니다.
그 사장님. 엄마야. 우리 동네 왜 오셨노?
감사합니다.
저, 저 청도 가에 오셨대 저번에.
예, 예, 예. 아, 이거 뭐 빨래 오셨대요?
나 이거 걸레기 이거.
그래하고. 아, 아니, 안 그래도 카시더라고. 세탁기 이런 거 못 돌린다. 하나, 한두 개 가지고. 그래가지고 나온다니까 진짜 아까 나오시네. 빨래터 자주 나오십니까?
네, 아이고, 하루에 몇 번 온지 모릅니다.
아, 진짜요?
나는 뭐 한 개 가도 오고 그럽니다.
아,
아이, 가만히.
여기 놀러 오시는 거
빨대 있으면 무조건 나오시는구나.
우리 가시다.
자주 나오신대.
집에 가자고.
예, 예, 우리 없다. 우리
이제 빨래터 나오는 이유를 알겠네. 이 재미네 그냥 막, 막. 세탁기 있더라도 빨래로 자주 오이세요.
예, 예.
어, 알겠죠?
뭐야, 한두 가지.
어, 빨래거리 없으면 얘기하세요. 내가 몇 개 보내드릴게요. 보자. 아, 아이고, 또 초대를 해주시네. 안 갈 수가 있나, 내가.
아이고, 얼마입니다.
어, 우리, 우리, 우리 저 언제 뵀던가?
구면이세요?
이제 이게 이게 텔레비 네 안 봅니까?
아, 텔레비랑 저 시청자로 뵀구나. 예. 정식으로 인사드리겠어요. 잡화점 그냥 권사장.
예.
빨래터에서 어머니를 만났는데 어머니가 필히 좀 집에 가자 캐가 차 한 잔 주신다고.
예. 아. 아, 예, 예.
염치 불구하고 따라왔습니다.
아, 잘하십니다.
예.
제가 좋아하는 쉬어가는 시간입니다.
역시 보리차입니까?
예, 보리하고 강냉이하고.
시골에서 얻어먹는 보리차 제일 맛있어.
근데 보리차 이거 보리차를 사람이 보리차를 많이 먹어요.
아우 시원하다.
푹 끓여가지고 그래 그지야. 저 뭐고 그냥.
야.
그 가스레인지 끓이보다 낫다.
어, 어머, 뭘 많이 가오시노. 성격이 이, 너무 좋잖아. 이 봐라, 이 그 물론 나는 이래 그래 뭐 어디서 보시 보긴 봤다 하셔도 그래 데리고 와가 빵 줘, 과자 줘, 커피 줘, 물 줘.
텔레비 텔레비에 나는 그래.
어? 이래 나를 이래 챙겨주는데 우리 아버지는 얼마나 잘 챙겨줄기라.
뭐 거짓말 하면 전혀 없습니다.
아, 항상 바른 말만 한다.
예.
또 둘째.
뭐 둘째는 뭐, 뭐 집안일 같은 거 이런 거 뭐, 뭐 놔두고 있는 거 이런 건 없고 내가 좀 뭐라 하면 뭐, 뭐 잘못했다 하고 뭐, 뭐 웃고 지나고 서로 서로가 계속 그래 돼 있긴 해.
음.
싸움 가는 게 잘 없지.
자, 하고 더 금술 좋아지게 하는 어, 필살 비법입니다. 마사지. 아버지 등 돌리고 밀어, 밀어, 밀면서 당신 어디가 아파요?
느리 등 밀어 자꾸 아 이래야. <laughs>
시작.
당신은 어디가 몸이 아픕니까?
지금은 어때요?
지금 시원합니까?
야, 진짜 시원합니다.
<laughs> 눈이 번쩍 뜨이죠?
아프긴 내가 너무 너무 아프긴 너잖아, 야.
어, 괜찮다.
괜찮나?
두 분이 이렇게 참 별거 아닌데도 이래 좋아해 주신 내 기분이 너무 좋습니다. 권사장 잘 먹고 잘 놀러 갑니다. 예, 고맙습니다. 예, 예.
초록을 거머쥔 잎들이 산들바람에 사람 사는 향기를 퍼뜨리는 곳, 이토록 향기로운 합천이리에도 인간지능이 도착했습니다. 오늘은 어떤 분들이 오셨을까요?
그런 보자 뭐 얘기해야 되노?
아버님께서는 동네에 살면서 제일 좋은 점이 뭔지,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강 좋고, 이거 저, 새로운 자에 우리가 신도로 이거 나가 있고 인심 좋고, 어, 그, 그렇습니다.
앞으로 좀 잘 부탁드린다는 의미에서 요거 전기 파리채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이런 뭐시를 전기칼?
전기 파리채. <laughs> 파리채.
전기팔. 아, 전기파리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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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자, 앞에 파리가 있다. 그럼 어떡해?
아.
허이! 날벌레가 있다. 어떡해? 후이! 야, 됐다. 아이, 감사합니다. 어서 오십시오. 예. 자, 두 분은 무엇은 고민과 이야기거리가 있어서 오셨습니까?
고민은 없고 예.
예.
이렇게 조심조심 얘기하시죠?
친구들아 고맙다. 항상 <laughs> 항상 저 건강하고 건강도 해야 되지만 또 저게 항상 즐겁게 그래 잘 끝까지 그래 잘 친구처럼 잘 지내자.
어쨌든가 모두 건강하고 엄마는 잘 있으니까 걱정하지 말고 어쨌든가 몸 건강하고 뭐 모두 사오 손자 손녀 다 뭐 잘 가면 좋지 뭐.
인간지능에 오신 고객님들 중에 역대급 제일 화려하신 분들이 오셨네요.
아니 아까부터 계속 이분들이 눈에 띄더라고요.
너무 눈부시죠?
야.
예.
아니, 이 도대체 뭐 하시는 분들이냐면 여쭤봐도 되겠습니까?
아, 예, 우리 어, 고고장구 팀입니다.
고고장구.
네네, 아랑 고고장구.
예.
청도 군지부예요.
청도 군지부팀.
네.
앞으로의 목표 있습니까?
아, 우리는 글로벌로 뛸 겁니다, 앞으로.
글로벌 어디로?
아이고, 해외, 아, 뭐 아메리카, 세계로, 아프리카.
공연팀이시니까 뭐 공연 한번 봐야 되는 거 아닌가 모르겠는데 혹시 오늘 준비된 거 있습니까?
예, 우리 어른, 어르신들 모시고 오늘 공연 한번 보이려고 저희들 준비해가 왔습니다.
아, 이게 진짜 들을수록 신나고 흥겨운 가락처럼 합천 일 위에도 밝고 또 즐거운 에너지가 가득하네요.
오늘도 합천 일의 일위 이야기 덕에 장사 잘 마쳤습니다.
자, 언제나 이런 웃는 얼굴로 늘 건강하시고 저렇게 반짝이는 인생 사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지요? 오늘 미니잡화점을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사람이 꽃보다 아름답다더니 그 말이 제격인 곳입니다. 저마다의 아름다움을 뽐내며 오는 이마저 환히 웃음 짓게 하는 곳 합천 일 리가 바로 꽃 대궐입니다.
오늘 장사도 잘 끝났구나. 다음엔 어느 마을로 가볼까?